남자 다섯 살?
다섯 살?
아, 네 살, 다섯 살 된 것 같죠? 남자아이일까요? 여자아이일까요? 뭐 여기서는 이제 마중을, 엄마 마중을 가니까 엄마를 마중하러 가는 이야기인 것 같죠?
음.
앞 페이지는 그렇게 나오고 뒤 페이지는 아이가 뒷모습이 나와요. 자, 그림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네. 자, 요건 면지인데 면지 색깔을 보면 아예 노라면 좀 희망이 보이는데 약간 그죠? 쓸쓸해 보이죠? 이 색상만 봐도. 이 그림책은요, 색상 심리가 너무 잘 나타나 있는 그림책입니다. 자, 요 배경을 한번 이 그림을 보고 감정을 읽어보, 여기서 느껴지는 느낀 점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마이크를 한번 켜보시고 어떤 느낌이 들어요? 이 그림만 보시고 쓸쓸해 보여요.
좀 쓸쓸해 보여요. 네.
계절은 언제인 것 같아요?
겨울이요.
겨울인 것 같고 쓸쓸해 보이고, 그죠?
그러고 눈이 막 올 것 같은.
어, 그렇죠. 눈이 막 올 것 같고. 그런 배경으로 시작을 해요. 이것도 다 그림책을 그리는 분, 글과 그림, 이거 글작가 그림 작가가 다른데 너무나 조화롭게 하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자, 엄마 마중인데 이 아이가, 저는 이 그림책을 딱 봤는데 이 아이가 하고 눈이 딱 마주쳤어요. 여러분도 한번 눈을 마주쳐 보세요, 이 아이하고. 그런데 야, 민자야, 너 나 따라와봐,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음.
너 나 따라와봐 그러는데 이 걷는 게 타박타박 걷는 걸음 소리도 들렸어요. 걷는 게 당당해. 어떻게 걸어? 애들한테는, 야, 애들한테 물어봤어. 너 얘가 어떻게 걷는 것 같아? 그랬더니 막 애들은 막 소리 내 일어나갖고. 그러니까 그림책을 놀이식으로 해주셔야 돼. 그림책을 소통하는 도구로 해야 되죠. 아니면 그림책을 읽어갖고 지식을 주고 뭐를 주려고 그러면 애들도 그림책이 싫어해요. 근데 얘가 눈을 딱 봤는데 민자야 너 나 좀 따라와봐. 그러면서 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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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는 거예요. 근데 아주 당당해 보이는 느낌이었어요.
이거
자, 야, 보세요. 여러분 이제 그림을 보세요. 얘를 이제 따라가 보니까 누가 먼저, 누가 보여요? 그림부터 읽어봅시다. 엄마가 포대기를 하고 아이를 업고 있어요. 그죠? 근데 얘는 그 옆에도 또 아이가 보이고. 자, 그런데 한번 읽어볼게요. 추워서 코가 새빨간 아가가 아장아장 전차 정류장으로 걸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낑 하고 안전지대에 올라섰습니다. 이 보폭 보세요.
이 아이가 얼마나 어리겠어요. 여기를 올라가려고 아주 애를 쓰고 올라가고 있죠. 근데 이 아이는 지금 엄마 마중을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엄마를, 엄마가 아이를 업은 포대기에 업은 거를 보고 되게 부러웠을 것 같아요. 낑 하고 안전지대에 올라섰습니다. 그 다음 장면 볼게요. 글은 안 나와요. 한번 보세요. 이 아이 어디에 있어요? 찾아보세요. 아이.
어, 다섯 번째 밑에, 아줌마 밑에.
어, 뭐 하고 있어요, 이 아이가?
쪼그리고 앉아.
그림 그리고 있어요.
어, 막 나무 막대기 가지고 뭐라고 썼을까요?
쪼그리고 쪼그리고 앉아.
그림을 그리, 엄마, 우리 엄마 어디에쯤 왔을까?
엄마 기다리고 있, 네네, 엄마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뭐 애들한테 그거 물어보면 돼요. 정답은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림을 엄마 얼굴을 그린다는 애들도 있고, 우리 엄마 언제 어디쯤 왔을까? 그런 글을 쓴다는 애들도 있고, 뭔가 글을 쓰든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근데 옆에 그림을 보니까 여러분 어때요? 느낌이? 좀 어둡죠? 그죠? 그러면 엄마가 빨리 온다는 거예요? 늦게 온다는 거예요?
네.
엄마가 좀 늦어질 것 같아요. 근데 그 밑에, 예, 나무 밑에 뭐가 보여요?
네.
집,
집이.
집인 것 같아요. 전차예요.
음, 음,
이제 전차가 보이기는 보이는데 좀 그림 느낌상 좀 먼 것 같아요. 그죠?
음.
요런 것들을 그냥 이거를 읽어주면 그림책은 글보다 그림이 더 중요해요. 그림을 읽어줄 수 있는 눈을 통찰을 하는 눈을 여러분들이 발견하셔야 돼요. 자, 이제 전차가 왔어요. 이내 전차가 왔습니다. 아가는 갸웃하고 차장더러 물었습니다. 옛날에는 차장이라 그러죠. 그죠? 그런데 이 그림에서는 여기 내리는 사람 보세요. 꼭 엄마 손을 붙잡고 오는 아이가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차장인데 이 아이가 되게 어렸을 것 같잖아요. 이 아이가 왜 이렇게 작아 보였을까? 어려서 작아 보인 것도 있지만 이 나이 때 이, 이 운전수는 대단해 보였을 것 같아요. 제 느낌상. 그죠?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는데 얼마나 이 아이의 감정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니까 이렇게 뒤로 빼잖아요. 그리고 굉장히 그림책을 읽을 때 그림이 적은 이유가 있어요. 두려운 마음, 불안해하는 마음, 그러면서 차장도로 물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아이가 됐다고 생각하고 그림책을 보셔야 돼요. 그러면 달라져요. 자, 보세요. 여기서 이젠 조금 커졌죠? 요, 이, 저는 이, 이분이 참 그림을 잘 그렸다고 생각해요. 이제 눈이 마주쳤죠. 그죠? 근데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보실 분 읽어보세요. 시작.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엄마 안 나오?
어,
안 와요라고 안 하고 안 오라고 한 이유가 뭘까요?
우리 엄마 어? 음, 안 오시나? 네?
얘는 내가 보니까 나이가 어려서 안 와요 이 말이 잘 안 되는 것 같아.
음, 음, 네네.
그러니까 우리 엄마 안 오. 넌, 저는 이 말이 너무 좋았어요.
음,
우리 엄마 안 오?
되게 정감스럽기도 하고 그죠? 이렇게 물음표로 물어봤어요. 이 차장이 뭐라 그럴까요? 여러분 그냥 넘기지 말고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라 그럴 것 같아요? 우리 엄마 안 오? 이렇게 물어봐. 여러분들이 차장이야. 그럼 이 아이가 물어봐요. 뭐라 그럴 거예요? 이근우 선생님 뭐라 그럴 것 같아요?
너무 많이 기다린다.
어떤 엄마?
응.
어떤 엄마? 내가 음, 뭐 아이가 아이들은 대답을 잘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물어보시면서 하셔야 돼요.
네.
자, 이 아이 표정 좀 봐요. 얘가 애들한테 애들은요 절대 글부터 안 본다 그랬죠? 야, 얘가 왜 이런 표정을 지을까 그랬더니 애들이 놀랬어요.
음.
그래요. 자, 보세요. 너희 엄마를 내가 아니 하고 차장은 땡땡 하면서 지나갔습니다.
음.
너희 엄마를 내가 아니 물음표 하면서 하고 차장은 뭐 했다고요? 땡땡. 이게 중요해.
음.
왜 전차 갈 때 땡땡 하잖아요. 그죠?
음.
근데 얘 감정은 어떨까요? 정말 얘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엄마 언제 오는가 막 그림을 그리면서 기다렸는데 차장한테 물어봤는데 차장이 땡땡 하면서 지나갔어.
음.
제가 부모 교육으로 푼다면 아이들은 엄마, 엄마한테 뭔가 물어보고 싶고 어른들한테 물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물어봤는데 우리 부모들은 그냥 땡땡 할 때 많잖아요.
<laughs> 네.
내가 야 그거 어떻게 알아? 니네가 알아서 해. 뭐, 뭐 이제 부모들한테 물어보면 잘 나와.
음.
그래서 아이들의 그 심정과 부모들이 바라보는 게 어른들이 바라보는 거. 근데 우리나라 지금 뭐 가정 학교 폭력, 가정 폭력, 뭐 아이들 이런 게 많은데 좀 그런 것도 좀 한번 생각해보고 땡땡 하면서 지나갔어요. 자, 이 그림을 보고 그림은 없어요. 이 아이가 아까는 그리, 그림을 그렸죠. 안 그려요, 이제는.
음.
충격, 그 애들한테 물어보니까 그 아저씨 때문에 충격 먹었대.
<laughs>
그래서 너희는 이 그림 옆에 그림 그 초록색 보이죠? 그린색. 그걸 보고 어떤 느낌이 들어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김영옥 선생님 어떤 느낌이에요?
음,
여러분들 얘기해 보세요, 그냥.
어, 뭔가 상심이 큰? 뭐,
상심이 크고 애들은 막 동글동글한 게 두려움, 막 무서움, 우리 엄마가 안 올 것 같고 어둡고요.
어, 네.
막 이런 게 막 도는 것 같죠. 이 색깔도 그리고 막 동글동글한 게 막 불안하다 그러고 눈물이 날 것 같아요.
음. 음.
막 이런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제가 아이들의 이 질문을 통해서 이 그림책이 더 좋아졌어요.
음.
근데 이 아이가 그러면서 이제 전부대를 붙잡고 여기를 쳐다봐야 돼요. 그죠? 근데 반대를 보고 있어요.
음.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laughs> 물어봤더니 애들은 그 아저씨 때문에 충격을 먹었대.
<laughs> 음.
어, 그 어른 때문에 충격을 먹어갖고 애가 놀래서 그렇대. 이 아이를 되게 좋아해요. 아이들은. 자, 보세요.